용은 없으니까 이제 바론 쪽이 중요하니까 릴리아도 top 1차 쪽 달리고 있고 아마 정글 먹으러 오는 거겠지만 저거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top에 붙지 않을까? 근데 징크스가 좀 나가기 무서워하네? 그러면 mid 같이 밀어주고 같이 top으로 올라가 볼까? 징크스가 push하기 쉽게 ward 하나 해주고. 진자이라 수학의 유성. 전 시즌 한 마스터 100점대? 지금 현재 다이아 3 구간 정도? 룰루로 이제 carry할 수 있는 방법. 징크스라서 진보다 약한 거 인지하고, 라인 push는 쟤네 괜찮은데 우리도 괜찮아. 스킬은 찍지 말고 얘네가 부시에 대기할 수도 있고. 부시에 있나 보네 이거. 이러면 자이라를 바로 죽여. 물약 먼저 빨아주고.
무지개색 총공격다!
진 죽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적팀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clears throat> 식물 보이기도 했고 안 보여도 대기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가 늦게 온 거니까. 자이라 뭐 스킬 약간 피하는 그런 포지션에서 움직이면서 앞으로 쏠려버린 자이라 약간 바로 이렇게 싸움 이어가는 느낌? 아니면은 쟤네가 빼면은 그냥 우리도 살짝만 치고 라인 push 싸움 보는 건데 쟤네가 너무 앞에 있어가지고 그거 이용하는 느낌? 적팀의 롤은 뭔가 실수를 얼마나 안 하냐 이것도 중요하고, 적팀이 내가 실수 안 하는 거랑 플러스 적팀이 실수하는 거를 얼마나 받아 먹을 수 있냐 그거라고 보는데, 이것도 약간 자이라가 앞으로 쏠린 거 받아 먹어주는 느낌. 그러니까 쟤네는 그냥 Q 찍고 잠깐 견제만 하는 식으로 했어야 됐겠죠. 진심을 다해서 이 스킬을 속박하고 우리가 죽는 각은 아니니까 일단 ward를 박지 마. 아니야, 박자. 원래 좀 어차피 받아야 되니까 라인 많아가지고 kill 따고 집 갔다 온 거라 웬만하면 ward 아끼는데 어차피 밀리니까 이거 지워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릴리아 근처고 그냥 이 순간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이 잠깐이라도 안전하고 이렇게 즐겨 막대주기 위해서 브랜드 오면은 빼야 되니까. 쟤네가 이 ward를 지우려다가 이제 릴리아랑 뭐 마주칠 수도 있고. 오케이. 이거는 자이라 스킬 맞더라도 그냥 앞에서 릴리아 왔으니까
인간으로 훨씬 더 잘 된다고.
minion 많아서 적팀도 올 수 있어서 너무 길게 안 하는 선에서 E 붙여주고 Q만 라인 받는 게 우선이고, 진이 또 앞moving 할 때 약간 E 평 Q 자이라 Q스킬 네모난 거 피해주고 항상 브랜드 있을 수도 있는 거 생각해야 되고 식물 지어주고 지어줄 수 있으면 근데 안 될 것 같고 와드 하나 박으면 좋은데 브랜드가 안 갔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제 브랜드 스킬 맞으면은 여기여도 위험하니까 일단 브랜드 인지 시켜놓고 경험치 먹어주고 다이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다이브 하면은 잘 받을 거예요. 그런 쉴드 이럴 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게 쟤네가 앞무빙 치면은 우리가 킬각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진을 죽이거나 징크스를 살리는 선택지가 있었는데 그냥 죽이는 선택지로 갔어요. 왜냐면 징크스랑 좀 멀었던 것 같아서 내가 애초에 같이 있었으면 좋았는데 쉴드를 그러니까 바로 반응해줄 수 있는 선이면 좋았는데 그게 이미 거리가 안 된 것 같아서 진 필 빼고 진 죽여서 괜찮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지워주고 공생형 밑창을 사서 좀 귀환 강화를 해준다. 네. 내가 좋아하는 신발. 그러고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가면서 보면은 이미 종료된 상황. 갈 필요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내려가고. 아직 유충은 안 나오는데 유충 싸움 막 엄청 크게 번질 그런 싸움 아닌 이상 굳이 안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bottom에서 좀 손해 많이 볼 수도 있으니까 왔을 때. 그러고 이제 여기 자이라 여기 부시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있는데 쉴드 한번 준 다음에 자이라 늘어지게 하고 징크스 빠르게 한 다음에 자이라 평타 딜교 살짝 해주고 쉴드로 막아주고 여기서 이제 스킬 없으니까 잠깐 빼주고 자이라나 진이 부시 쪽으로 오면은 Q스킬 쓸 건데 라인이 너무 많아서 일단 징크스를 방어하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징크스 쪽에서만 해주다가 라인 좀 정리하고 그때 싸우는 식으로. 마나 막 써도 비스켓 있으니까 마나 회복돼서 괜찮고 핑와 하나 더 사왔으니까 이거 박으면 되니까 핑와 지워지는 건 상관없다. 릴리아가 지금 위치 들켰어요. 쟤네가 여기 먼저 밀고 뿌려가지고. 근데 릴리아는 위쪽으로 빠지는 모션이고 브랜드 유충이니까 여기 와서 지워볼만 하네요. 자이라가 근데 깊숙이 들어왔죠. 이러면 커트해야 돼요. 키아나도 왔네요. 키아나 공 빠졌고 카타랑 좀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이렇게 한번 그 키아나가 궁 쓴 거를 바로 이제 싸우는 느낌으로 바로 빼주고 카타 끝까지 봐주다가 빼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지우는 거 좀 느리니까 그냥 봐주는 느낌. 이러고 피 마다 없으니까 집 갔다가 얘 빠른 귀환이어가지고 좀 빨리 굴릴 수 있어요. 이렇게 또 싸우는 거 봐주면서 지나간다. top이 이제 뚜까 맞았군요. top 갈 필요 없죠, 이럴 때. 미드 이제 키아나 피 없고 카타리나 죽을 뻔. 근데 카타리나 텔포가 없어. 그럼 걸어올 건데 이때 뭐 릴리아가 잠깐 봐주는 것도 괜찮은데 징크스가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내가 약간 유지를 하든 키아나를 뭐 죽이든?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점화 죽였다. 키아나가 좀 무리해가지고 죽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카타가 받아 먹으면 되겠고 또 빨리 집 갔다가 와드 나왔으니까
학살 중입니다.
금방 가요.
집 엄청 빠르죠. 이러고 이제 어디를 갈 거냐. 미드는 이거 받아 먹고 top도 받아 먹고 브랜드는 어디 있을까? bottom은 집타임. 이제 징크스랑 라인전 하면서 용!
튤립은
릴리아는 정글 먹고 이제 top gank을 가든 뭐라도 할 거고 우리는 일단 bottom 시야 먼저. 일단 근데 쟤네 집타임이라 한 브랜드가 올 수도 있어서 지금 와드 박는 건데 원래 라인 빨리 밀고 와드 박고 싶긴 했는데 혹시 브랜드가 대기할까봐 밀고 릴리아랑 top 맞춰야 돼. 브랜드 top이네 이러면은 bottom 좀 밀자. 징크스 피 최대한 안 갈리게 쉴드 잘 주면서 타이밍 맞춰서 자이라가 때릴 때 징크스한테 쉴드 줘. 난 이건 피하고, 그러니까 나는 피하고 징크스한테 쉴드 줘. 이런 느낌. 나는 조금 뒤에서 피하는. Q skill 되면 써주고 하나 먹으면 6렙. 이럴 때도 맞아도 이렇게 쉴드 써서 막아주고 때리고 바로 징크스한테 빠르게 해주면서 이러면 진궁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브랜드는 일단 top이어서 우린 안 줘. 진궁 쓰면은 뭐 궁 쓰든 어떻게 해야 할 듯. 쉴드로 처음에 한번 맞고 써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아까 그 자이라를 죽이려는 과정에서 피 손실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
나는 받아 먹고 자이라 궁 없으니까 다이브는 좀 힘들 거고. 플 쓰고 다이브 하면은 그거조차 내가 잘 받으면 되니까. 너 쉴드로 막아주고. 넌 벽에 붙어있으면 GW 맞기 쉬우니까 벽에 붙지 말고. 릴리아 이제 내려온 동선인데 징크스 이제 풀피 채워왔으니까 자이라는 피 없고 궁 없으니까 우리가 용턴 잡을 수 있겠네. 식물 지워주고. 브랜드가 근처에 배회할 수도 있겠다. 징크스 궁 있으니까 얘네 어떻게든 못 가게 하거나 바로 싸움 열면은 릴리아 오니까 얘네가 좀 무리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쟤네 빠져야 되는데 브랜드 왔고. 근데 우리가 좀 더 유리한 듯? 피 얘네 최대한 집 못 가게. 일단 렌즈 돌아왔으니까 여기 시야 까고 뒤에서 텔 탈 수도 있어서 10분 이후에는 mid top이 아트가 갑자기 올 수도 있으니까 텔 타고 렌즈 항상 체크해주고 집 못 가게 하면 좋은데 브랜드 있다고 생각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징크스 피 관리해주고 릴리아 솔용을 하고 해도 되고 우리가 계속 밀어주는 선에서. 근데 핑와 위치 지금 여긴데 여기로 바꿔서 공격적으로 하자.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브랜드가 용 쪽으로 못 오게. 그럼 릴리아가 솔용을 하든 bottom 집을 가든 뭐 하든 하고 우리는 조금 밀다가 용 봐주거나. 근데 우리도 집타임 잡긴 해야 되는 게 mana가 너무 없다. 하지만 나는 좀 이렇게 챙기는 걸 좋아해서 타워골드 애초에 챙겨주고 릴리아 좀 느리니까 좀 봐주고.
어디서
용이 느린 정글이 있고 빠른 정글이 있는데 그건 그냥 보면 됨. 어느 정도 딜이 박히나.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이런 느낌만. 여기서 교전 열리면은 한번 봐주고 약간 이렇게 쭉 이어지는 느낌으로. Bottom 뭐 하고 끝, 이거 하고 끝 이런 느낌 말고 계속 이어지는 쉴드까지 해서 타곤산 챙겨주고 이제 전령인지 유충인지 뭐 나오는데 mana가 없지만 살짝만 봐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징크스가 혼자 힘들 건데 어쩔 수 없어. 나는 이미 이쪽으로 올라온 선택을 했고 이런 바로 집 짓고 바로 달려줌.
적을
그냥 주더라도 어쩔 수 없다. 징크스가 아까 처음에 살짝 자이라 죽이려다가 무리하다가 실수했고 그걸로 타워 밀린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위에서 이득 봤으니까. 그리고 진자이라가 라인 정하게 빨리 끝나는 게 그렇게 안 좋을 수도 있다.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쟤네가 미드 와봤자 뭐하냐 그런 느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게 더 받아먹을 수 있네. 타곤산 챙겨주고 이제 bottom 밀리면 국룰이 이제 mid로 swap. 근데 자이라가 이쪽에 와드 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타워 밀면서. 근데 징크스를 먼저 봐줘야겠다. 근데 텔 탈 수도 있는데 약간 그냥 끌고만, 아 그래 싸울래? 너가 한번 텔 탈 수도 있어. 아트 안 보여가지고. 그리고 여기 와드도 안 지워서 싸울 거면은 같이 해주고 내가 안 죽는 선에서 이러고 브랜드 안 보이고 릴리아 이제 좀 내려오는 거 좀만 기다리자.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우리도 타워 금방 밀 수 있어가지고 14분이라.
도망가!
가다 자이라 집타임. 전령 50초인데 저거 합류할 건지 집 갔다가 아니면 bottom 쪽에서 징크스랑 할 건지인데 일단 우리 팀 정글이랑 미드 아래쪽이니까 징크스랑 하자. 와드가 없긴 한데 이러면 빼야겠다 한번. 키아나 먼저 내려오고 또 쟤네 CC가 좀 있는 편이라 미카엘 가지고 top은 지금 서로 딸피 딜교했고 이제 전령 나오는데 이러면 top 달려볼만 하지 않을까? 카밀 이제 집 가기 싫어하고 아트가 집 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키아나 지금 아래로 쏠렸고 징크스는 뺄 수 있으니까 우린 전령 시야 잡고 전령 치는 쪽으로. 근데 이제 키아나 궁을 플래시를 못 눌러서 죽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이럴 때 이제 서폿이 올라가서 죽었다라는 애들이 있는데 님이 못해서 죽은 거임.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체 칼 필요 없고 핑와를 먼저 박은 다음에 아트한테 안 들키게 해서 스킬 점화 받고 아트는 피흡 좋으니까 그리고 졸음 풀릴 때쯤에 변이를 써주고 브랜드 궁 쉴드 주고 와드 하나 그리고 전령에 진이 올라왔다. 와드 하나. 얘네가 전령을 먹으려고 다 올라온 모습. 그럼 이쪽에 렌즈 체크해주고 조심하면서 이 정도만.
제대로 놀려주마.
이러면 이제 나는 와드 2개 남았고 쟤네 전령 먹고 있을 거고 이쪽에 자이라가 와드 박은 거 보여주지 말고 빼야겠다. 미드를 지켜야겠다 일단. 와드 하나. 그럼 쟤네가 다 위쪽 시야 먹었으니까 난 아래쪽 시야 먹고 와드 털고 징크스랑 같이 미드 지킨 다음에 근데 혼자 지킬 수 있겠네. 얘네랑 같이 모여서 압박 안 하니까 집 갔다가 핑와 채우고 빠르게 가서 카밀한테 가는 거 살짝 찍어주고 진 올라간다. 그리고 이제 키아나 체력이 좀 많네. 죽일 수 있을까? 카타 릴리아, 카타리나 키아나 랩차 안 나. 진 징크스 랩차 안 나? 정글 우리가 유리해. 릴리아를 끼고 싸워야겠네.
눈 감으면
자이라 약하고.
그리고 쟤네가 아마 미드 위쪽 시야 먹었을 건데 아래도 잘 모르겠으니까 용 곧 나오고 한번 체크해주고. 카타가 지금 싸우네? 그러면 일단 슈를 키고 달려. 와드 박으면서. 카타가 죽었지만 키아나 잡을 수 있겠다. 징크스 궁 좀 아깝네. 버프 주고. 궁 최대한 막아줄 수 있으면 막아주자. 뒤에 텔타네. 카밀 이건 브랜드를 노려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먹는 느낌으로. 근데 진도 있어가지고 그래도 한번 카밀 세니까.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아.
이거 top user top이 확실히 세니까 궁 한번 써줘야겠다. 진 궁 없어가지고 일단 쉴드로 살리고. 이거 플래시 뭐 사타 칠 거면 진도 죽는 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쉴드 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플래시 쓴 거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빠르게 해주고 이제 미드 밀고 딱 시간대가 적팀이 20초에서 6초니까 밀다가 좀 아트 생각해야겠네. 근데 아트가 top에서 내려올 수도 있다.
튤립은
그냥 용을 확실하게 먹든 미드를 확실하게 먹든 하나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둘 다 하고 싶다니까 일단 징크스 쪽부터. 이쪽이 좀 더 적팀이랑 가까우니까 먼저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난 빼는 느낌. 둘 다 됐다. 아, 이러면 게이득.
어지러워.
키아나가 왔네? 이러면 우리 이용. 그래서 집 갔다가 이제 미카엘 하위템 사주고. 근데 솔라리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 브랜드가 못 커가지고 그냥 3코로 솔라리 감. 광역딜이 되는 가 좋으니까. 이거 있으면 항상 이거 타고 댕기고 안전한 선에서. 이제 용도 먹었고 이제 할 거는 그냥 사이드 자르던가 아니면 미드 밀고 같이 시야 따면서 징크스랑 뭐 하는 건데 일단 자이라가 지금 와드 3개 남았는데 하나를 얻다가 박았음, 위쪽에. 그리고 방금 여기 박았네. 2개 됐네. 근데 아직 릴리아가 지금 위쪽 정글 먹고 있고 라인이 당겨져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들어갈 수 없다. 기다린다.
눈 감으면 설계가 잘 된다고.
기다린 다음에 미드를 같이 밀어주고 좀 눈치 보다가 밀면서 나가면서 지우는 느낌으로. 자이라가 지금 와드 하나 또 박았네. 한 개 됐네. 일단 우리 팀이 합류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우리는 받아 먹으면서 가만히 있자. 와드가 있더라도. 카밀이 뒤에 각을 본다네? 이러면 슈를 키고 자이라 한번 보자. 징크스한테 쉴드 줘서 피 관리해주고. 나보단 원딜 피가 중요하니까. 이제 자이라가 아까 여기 와드 박은 거 식물 저거 지워지면은 렌즈로 지워주고. 그리고 위쪽에도 하나 박았단 말이? 징크스 막 타주고. 위쪽은 근데 렌즈가 떨어져가지고 키아나 궁 조심해서 해야 돼서 너무 깊게 나갈 수 없다. 근데 릴리아 붙어줬으니까 여기 와드 박을 정도는 된다. 와드 하나를 어디다 박은지 모르겠네.
맞다. 보라색만
지금 딱히 우리가 타워가 조금 밀리는데 왜냐면 top 1차랑 bottom 1차를 못 밀었다. 그래서 어디를 볼 건지 정해야 되는데 일단 징크스 집탐 잡아야 되고 템 나오나 보네. 이러면 내가 mid 지킬 수 있으려나? 일단 최대한 minion 1큐라도 뿌려서 minion 피 정리해서 나가야겠다. 이거 밀리면 안 되니까. 이러면서 살짝 그 원딜을 봐준다는 그런 원딜 기분 좋게 해주기? 그리고 이제 ward가 하나 남았으니까 대충 받고 바로 채워온 다음에 이거 타고 가서 바론 쪽 시야 잡고 약간 컨텐츠 저의 생각을 말하면서 플레이하기. 강의 느낌? 아니다, 타지 말고 그냥 쭉 가서 쟤네가 mid 슬슬 모이니까 우리도 모여가지고 나가야 돼. 징크스 피가 일단 슈를 킨다. 막아. 우리 팀 피 까지는 거. 브랜드 전령에서 내리면 한번 봐볼만 하지 않나? 도망가네. 이러면 전령 못 박았으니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Q 한번 맞춰서 쟤네 느리게 해주고 카타가 브랜드를 컷했네. 그러면 일단 쟤 누구야? 릴리아 그냥 죽여. 징크스한테 궁 쓸 거야, 나. 징크스가 딜러니까. 키아나가 들어오면 지금쯤 점화 걸어주고 키아나 궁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일단 타워 최대한 마크를 해봐. 카밀이 보고 있다. 저런 거 약간 무시. 징크스 살리는 게 맞아. 여기 ward 체크해주고 한 번씩 날려주고 이 징크스랑 한 몸 하나가 되어야 돼. 징크스가 우리 팀에서 가장 중요한 딜러니까. mid 밀렸으니까 ward 맞고 카타가 보네? 죽었네? 키아나 궁 뺐네. 오케이. 좋은 면만 보면 돼. 카타가 죽은 게 아니라 키아나 궁을 뺀 거다. 그럼 다음 교전 유리하다. ward 채우고 이제 이벤트가 없는데 이쪽에 이제 남겨진 시야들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타고 갈걸. 우리 팀도 남은 jungling하고 교전하느라 못했던 집타임도 잡아주고 근데 top 지금 빼고 있고 핑와라서 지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나밖에 없어서 저건 못 지우겠다. 근데 지금 릴리아가 bottom에 있는 게 보여가지고 적팀이 바론 갈 수도 있으니까 바론에 ward 하나 해주고 용 50초. 미카엘이 나오면 좋은데 ward 없을까? 제발 ward 있어라. 미카엘 사고 싶다. 그러면 몰래 하나씩 먹어가지고 미카엘 사와야겠다. 아, 못 먹음.
먹어야 되는데? 아, 아니야. 할 수 있을 거야. 집 가면 나온다. 말해주고 와드는 필요 없고 핑와는 있어야 돼. 시간 조금 촉박한데 이게 난 좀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우리 팀이 좀 기다려주면 좋지 않을까. 근데 우리 팀이 원래라면은 안 기다려줄 것도 생각해야 되는데 그래도 여기 애들이 전 시즌 마스터 100점, 200점, 400점 한 애들인데 기다려주겠죠? 일단은 징크스 쪽 슈를 켜주고 미카엘 써주고 아트 변이에다가 이 정도까지만 해준 다음에 빼는 것까지 봐주고. 못 참았구나, 아까비. 이러면 그래도 브랜드 죽어서 근데 쟤네 용 치겠다. 괜찮아, 1용밖에 안 돼. 그러면 미드에 와드 하나 해주고 쟤네가 용 먹을 거니까 바론 시야를 아까 못 지웠던 핑와를 지우자. 아래 3명, 여기 3명인 거 보이고 이거 지우고 깊게 하나 박은 다음에 이걸로 튀자. 미리 생각을 해놔. 그러고 집 갔다가 와드를 채워온 다음에 관문을 타고 이제 바론 시야 쪽 다시 top 1차를 보자. 용은 없으니까 이제 바론 쪽이 중요하니까 릴리아도 top 1차 쪽 달리고 있고 아마 정글 먹으러 오는 거겠지만 저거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top에 붙지 않을까? 근데 징크스가 좀 나가기 무서워하네? 그러면 미드 같이 밀어주고 같이 top으로 올라가 볼까? 징크스가 푸시하기 쉽게 와드 하나 해주고 뒤에서 봐주는 느낌. top으로 가자고 핑 찍자. 얘들아 지금 달려야 될 것 같아. 카밀이 지금 바로 그 아트가 누가 카밀 보고 있어. 아니면 우리가 먼저 자리 잡는 것도 괜찮아. 자이라 혼자 같은데? 죽이자. 궁은 좀 가투자 같은데 뭐 확실한 것도 괜찮으니까. 핑와. 아트 변이. 아니다, 키아나 변이하자. 기다렸다가 키아나 지금 저기 있잖아. 쟤 누구야? 카밀 그냥 냅두고 어쩔 수 없다. 지금 카타랑 징크스한테 가장 궁을 써주는 게 좋음. 약간 자이라 깔끔하게 이러면 카타가 진짜 났네. 근데 바론을 보기에는 아, 그래 일단 1차부터 밀자. bottom 1차. 일단 징크스 봐주고 바론 혹시 모르니까 와드해놔. 브랜드가 퍼뎀이 있으니까 바론 뭐 빠를 수도 있으니까 못 커서 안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이러면 집 갔다가 bottom 밀고 그 다음 목표는 바론 쪽 시야랑 mid 2차랑 top 1차. 징크스 빠르게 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타자고 약간 이렇게 설득하는 느낌으로 핑 찍어서 레드 먹는 거 봐주려고 했는데 쟤네도 똑같이 이거 타고 와서 빨리 와가지고 먼저 자리 잡고 키아나 궁 썼네요. 아까 박은 바론 와드로 쟤네가 치는 거 확인했는데 카타 아래고 카타 텔 없고 릴리아 이제 있긴 한데 스틸각 보거나 쌍각 보면 되겠네. 얘네 피 없어가지고 나한테 궁 같은 거 투자해가지고
학살 중
징크스 궁으로 죽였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네도 날 죽이려고 좀 가투자한 거라서 그러면 바론은 다시 누구의 것도 아니고 나는 이제 곧 나오니까 솔라리 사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나와서 막을 수 있을 듯? 막아보자. 금방 갈게. 릴리아가 없긴 한데 그냥 같이 뭐 kiting 되면 좋고 아님 말고 아님 주고 싸움 봐도 되고. 카타가 잘 걸었고 카타 죽어도 우리 징크스랑 나랑 보면 되니까 다급하게 핑을 찍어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보자. 나 미칼 나 믿어봐. 날 믿고 그냥 해봐. 자신감을 실어줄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치 그치? 좋아 좋아. 해봐 해봐. 좋아 좋아. 자신감.
트리플 킬.
원딜은 자신감이죠. 아들이 지워주고 미드 2차 밀만하네.
마무리.
피가 없어가지고. 아트록스만 생각하면 되는데 아트록스는 우리 둘이 그냥 죽일 수 있다. 그래서 아 바론 가자고? 그것도 좋은 판단이네. 아트 미드고 올 사람 없다. 바로 안에 핑와 박혀있고 쟤네가 관문 타고 올 수도 있으니까 관문 너머에 하나 박아두고. 아트록스 오는 중이긴 한데 별거 없다. 먹고 위로 튀면 되겠네. 근데 징크스랑 같이 튀어야 되는데 완전하게 갔으니까 난 위에서 집 가고. 이제 그 top 1차 쪽 볼 거라서 여기 와드 해놓고. 원래 기본 와드 하는 게 좋은데 핑와는 들키니까 적팀한테. 일단 솔라리 사고. 일단 카타는 좀 멀어서 카밀 이거 미는 거 봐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크스는 집타임이고 키아나 오네 이런 거 와드로 체크 가능하고 달려서 뭐 혹시라도 볼 수 있으니까 카밀이 안 싸우면 뭐 다른 데 보면 되고. 팀이 딱히 합류할 사람도 자이라, 아레라, 브랜드랑 진밖에 없는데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밀 잘 커가지고. 키아나랑 진만 여기 있을 수 있네. 키아나가 싸움 안 걸 것 같은데 카밀한테? 아, 진 와서 걸려나? 일단 그냥 대충 변이 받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카밀이랑 그냥 계속 여기 있다가 징크스 이제 마중 나가야겠다. 징크스 오니까 그냥 딱히 징크스한테 위협될 사람이 없어서 카밀 쪽 좀 더 봐주는 느낌으로. 딱히 봐줄 게 없네. 이러면 징크스 쪽 가서 쟤네 이제 우물에서 나오는 시점이라 시야 봐주고 징크스랑 붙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 나와가지고 좀 밀다가 용 챙겨도 되고 아니면 더 해봐도 되고. 나 미카엘 있으니까 미카엘 있고 궁 있고 인지해주면 좋겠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핑와를 박아서 시야 좀 안 보이게 해주고 와드 박아주고 징크스한테 버프 주면서 Q skill 날려주면서 슬로우 넣어주고 이제 징크스 빨라졌으니까 미카엘 쓸 준비?
파괴했습니다.
미카엘 써주고 키아나한테 연계되면은 피 많이 갈릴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는 풀궁 써주려고 했는데 타이밍 안 되거든. 릴리아 뒤로 숨어서 릴리아가 다 맞게 해주고.
변이 넣어주고 궁 써주고. 아까 궁 못 받아서 뭐 서운하다니까 궁 써주고.
적을
슈를 빨라지게 해서 이거 맞지 말고 굳이. 이제 억제기 밀어주고 아트록스 안 보이니까 아트록스 여기 있네. 자이라 밑에 있고 카밀한테 쉴드 주면서 이렇게 빨라지게 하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쌍둥이 밀면 되겠네. 쟤네 20초 30초라서 그냥 끝났다 이거.
포탑을
징크스한테 W 줘서 공속 빨라지게 빨리 밀게 해주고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
28분에 끝난 거면은 적당하네. 그렇게 막 엄청 쉽게 이긴 느낌은 아닌데 깔끔하게 했다. 그래도 끝. 아, 너무 힘들어. 너무 뭔가 쉬지 않고 계속 막 <clears throat> 말하려니까. 25점. 약간 <clears throat> 핵심이 뭐였냐면 뭐였지? 몰라. 너무 많은 게 있어가지고 라인전이 약간 이런 거였다. 라인전이 좀 타워 막 먼저 밀리고 그랬는데 그 전에는 기억 안 나고 우리가 사실 막 이렇게 라인전 이기기 위해 태어난 그런 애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징크스 룰루가. 그래서 어느 정도 적당히만 잡아주고 그냥 타워 주더라도 이제 자연스럽게 뭔가 어쩌다 보니까 위쪽으로 가가지고 위쪽 게임하면서 징크스 약간 안전하게 나름 성장시키고 3대3 같은 것도 막 했다가 bottom에서 잘 안 됐어가지고 좀 근데 bottom 먼저 밀고 막 용 먼저 먹고 이런 부분 이런 거 주도권 활용하고 집타임 같은 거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얘기한 것들이 다 중요하지 않았나.